웨슬리 표준설교 사십사 편의 중심 내용. 일. 하늘을 잃어버린 사람들. 원죄. 원죄와 관련된 설교. 설교 삼십팔 원죄. 하늘은 우리 가까이에 있다. 하늘이 이렇게 가까이 와 있는데 사람들은 행복한가? 하늘을 경험하고 사는가? 아니다. 많은 이들이 하늘과는 관계없이 살아간다. 심지어 교회에 출석하는 많은 이들조차 하늘과는 관계없이 산다. 괴롭다고 토로한다. 이 괴로움은 어디서 오는가? 원인을 알아야 해결책이 있다. 고통의 원인은 가까이 있는 하늘을 보지 못하기 때문이다. 하늘은 가까운데 그 하늘을 소유하지 못했기 때문이다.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빛이 어둠에 비치되 어둠이 깨닫지 못하더라. 이렇게 가까운 하늘을 소유하지 못하는 이유는 무엇인가? 사실 모든 만물에 하늘을 알만한 것이 있다. 하늘의 빛은 밝은 태양처럼 비춘다. 그런데 모른다. 왜 그런가? 눈을 감고 있기 때문이다. 눈을 감고 있으면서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다고 아우성이다. 우리는 질문을 더 해들어가야 한다. 우리는 왜 눈을 감고 있나? 잠들어 있기 때문이다. 눈을 뜨고 귀를 열고 있는데 잠들어 있다니? 이것은 하늘을 보고 들을 수 있는 능력을 상실했다는 뜻이다. 원래부터 이렇진 않았다. 원래 인간은 하늘을 훤히 볼 수 있었고 그 하늘을 소유했다. 태초에 하나님께서 인간을 창조하실 때 처음 인간은 하나님을 대면하고 대화하고 함께 거닐고 교제했다. 그는 늘 하늘 안에 있었고 하늘은 그 안에 있었다. 어떻게 이것이 가능한가? 그의 영이 바로 하나님의 영이었기에 가능하다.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았다의 의미가 바로 이것이다. 하나님과 나 사이에 거리가 없었다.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지혜, 그리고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품성, 의와 거룩함이 내 안에 있었다. 하나님의 영 안에서 참 평강과 기쁨의 삶을 누리며 살았다. 즉 하늘이 함께 있었다. 그러나 인간은 범죄함으로써 하늘을 상실하고 만다. 범죄의 과정을 좀 더 자세히 살펴보자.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을 소유하되 육신을 가진 피조적 존재였다. 그에게 영원성은 부여되지 않았다. 생명나무를 먹어야 하는 까닭이 여기에 있다. 이 말은 인간은 다른 피조물과 달리 하나님의 형상을 부여받았지만 스스로 영원히 존재하고 변화 불가능한 그런 영원한 존재는 아니었다는 의미다. 인간의 비항존성, 비영원성은 타락에 맞설 수도 자칫 실패할 수도 있는 존재임을 말한다. 하나님은 이런 인간에게 친히 경고를 하셨다. 동산 각종 나무의 열매는 네가 임의로 먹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그러나 인간은 피조물의 자리를 넘어서려 시도했다. 먹지 말라고 한 나무의 실과를 먹고 말았던 것이다.
이는 창조주의 주권에 대한 노골적인 불순종이다. 피조물의 자리를 넘는 교만한 행위였다. 내가 먹는 날에는 정녕 죽으리라. 인간이 하나님이 정하신 법을 깨뜨림으로써 그분의 주권을 침해하고 그분으로부터 등을 돌렸을 때 이 선언은 발효되었다. 결과는 죽음이었다. 그날의 인간은 죽은 자가 되었다. 무엇보다도 하나님 앞에 죽은 자가 되었다. 하나님의 생명을 잃어버렸다. 이는 인간과 연합하셔서 그의 생명의 존속을 가능하게 하신 하나님으로부터의 분리를 의미한다. 영이 몸에서 분리될 때 우리는 육적인 죽음이라 하고 이처럼 하나님이 영에서 분리되는 것을 영적 죽음이라 한다. 아담이 금단의 열매를 먹자마자 그에게서 하나님의 영은 즉각적으로 떠났다. 그는 영적 죽음을 맞이했다. 그 명백한 증거가 나타났다. 아담에게 하나님의 사랑이 사라지고 대신 두려움이 그 자리를 대신했다. 그는 하나님의 면전을 두려워하여 숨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에 대한 지식을 상실하여 동산 나무 사이에 숨어 하나님께 보이지 않으려 했다. 결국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을 완전히 상실하게 되었다. 반드시 죽으리라는 이 말씀이 육체적 죽음을 의미하는 것은 아니다. 그것은 보다 근원적인 죽음, 곧 우리 영혼에서 하나님이 분리됨을 의미한 것이다. 이는 바로 영원한 죽음을 말한다. 그런데 이 죽음은 모든 인간에게 내려진 심판이기도 했다. 아담 안에서 모든 사람은 죽었다. 죽음의 선언은 아담의 허리에서 난 자들, 즉 인류를 향한 것이다. 모든 자는 영적으로 죽은 채 이 세상에 태어난다. 모든 이는 하나님에 대하여 죽은 자다. 하나님의 생명은 떠났고 형상은 파괴되었으며 사랑과 의와 거룩함은 상실되었다. 한마디로 우리의 영은 죽었다. 우리는 죄와 허물로 죽었다. 많은 기독교인들은 이 진리를 안다. 우리는 죄와 허물로 죽었다는 사실을 안다. 그런데 이것이 우리의 일상생활을 지배하고 있는지 잘 알지 못한다. 우리의 영이 죽음으로써 우리에게 무슨 일이 벌어지게 되었는지 알지 못한다. 영이 죽었다. 이는 하나님의 형상이 우리에게서 사라졌음을 의미한다. 처음 인간에게 있었던 형상은 하나님의 형상이었다. 이 형상에 따라 살았기에 그는 하늘을 소유한 삶을 살았다. 영광으로 둘러싸인 하나님과 늘 함께 있었다. 그가 보는 모든 것은 하나님의 영 안에서의 진리였다. 이로 말미암아 이루어진 삶은 성령의 열매 그 자체였다. 그러나 하나님의 영이 떠남으로써 모든 상황이 변했다. 마귀의 영이 그 자리를 대신했다.
그때에 너희는 그 가운데서 행하여 이 세상 풍조를 따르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곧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서 역사하는 영이라. 마귀의 영은 마귀의 형상, 멸망할 짐승의 형상을 끊임없이 인간에게 이식시켰다. 여기에 가장 핵심적인 것이 교만이다. 마귀의 영은 교만의 영이다. 스스로 하나님이 되고자 하는 교만으로 충만한 영이다. 우리는 이 교만의 정체를 과소평가할 때가 많다. 교만은 심리학적으로 설명될 수 있는 잘난 척하는 정도의 문제가 아니다. 교만은 원래의 나를 떠나려는 시도를 의미한다. 즉, 하나님 품 안에서의 복된 삶을 떠나려는 모든 시도를 말한다. 탕자의 비유에서 나타난 바와 같은 자기 자리를 버리고 아버지의 품을 떠나는 것을 의미한다. 이것은 바로 우상숭배다. 하나님의 영광을 도적질하는 것이다. 마음이 허황된 것, 어리석은 것이 되었다고 말하는 것이다. 이 교만은 혼을 장악하여 육체의 오간이 세상을 접촉할 때 그릇된 관점으로 보게 한다. 이것을 우리는 탐욕이라 한다. 탐욕에는 우선 채워야 하는 속성이 있다. 여기에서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의 죄악들이 양산된다. 먹고 마시고 즐기고 탐닉하고 자기 자랑, 거짓말, 도적질하는 것 등이다. 그런데 이 탐욕이 좌절을 겪을 때 분노가 일어난다. 원망과 미움이 발생하고 중상모략, 살인, 남을 해치는 데까지 나아간다. 탐욕은 충족되든지 그렇지 않든지 간에 죄악이라는 큰 후유증을 남긴다. 죄악의 결과는 참으로 두렵다. 첫째는 하늘에서 단절된다. 아니, 하늘을 볼 수 없다. 하늘은 이미 우리 안에 있건만 죄악은 그것을 알 수도 이해할 수도 없게 만든다. 우리의 죄악은 하늘 가는 길을 막는 원흉이다. 오직 너희 죄악이 너희와 너희 하나님 사이를 갈라놓았고 너희 죄가 그의 얼굴을 가리어서 너희에게서 듣지 않으시게 함이니라. 이 때문에 하늘이 가까웠음에도 하늘을 보지 못한다. 빛이 왔음에도 빛을 알지 못한다. 둘째는 하나님의 진노, 영원한 심판이 기다리고 있기 때문이다. 하나님의 법은 엄중하다. 죄의 삯은 사망. 죄를 범한 영혼은 영원히 죽게 된다. 죄의 심판은 끝없는 죽음, 주의 영광에서 떠나 영원한 파멸의 벌을 받게 된다. 지옥불의 선고 아래에 있다는 표현은 약하다. 차라리 처형장에 끌려가는 파멸의 운명이라 해야 한다. 문제는 모든 이가 이 죄의 메커니즘에 얽매여 있다는 사실이다. 예외가 없다. 사람의 불행은 모두 여기에서 유래한다. 무엇을 하든지 마귀의 형상, 곧 교만으로 물든 혼이 탐욕으로 세상을 대하기에 죄의 열매들이 맺어지는 것을 회피할 길이 없다. 보라, 이 엄중한 선언을. 전에는 우리도 다 그 가운데서 우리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와 마음에 원하는 것을 하여 다른 이들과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이었더니 영이 죽은 상태를 깊은 잠에 빠져들었다고 말한다.
영혼이 깊은 잠 속에 있다. 영적 지각이 닫힌 상태다. 구름과 암흑에 가려 있다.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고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한다. 하나님을 전혀 본 적도 없고 하나님의 음성을 들은 일도 없으며 생명의 말씀을 손으로 만진 일도 없다. 영적인 일들이 존재한다는 자체를 부정한다. 영적 감각이라는 말 자체를 어리석은 일로 치부한다. 죽음의 잠은 계속되고 혼은 영의 세계를 전혀 알지 못한다. 예수의 이름은 아무런 유익이 없는 쏟은 향기름과 같다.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에 누워있기 때문이다. 그는 마땅히 알아야 할 하나님에 대해 무지하다. 하늘을 볼 수가 없다. 하늘에 감춰진 참된 행복이 무엇인지 모른다. 더 심각한 것은 눈을 감고 있는데 그 상태에 안주하는 것이다. 잠자는 상태에 스스로 만족한다. 그는 안심한다. 자신이 낭떠러지의 가장자리에 서 있다는 것을 알지 못한다. 두려움도 없다. 어떤 경우는 하나님의 자비를 멋대로 해석하여 모든 것이 평안하다고 말한다. 하나님의 자비의 개념 안에 껄끄러운 것들을 과소평가해 버리기도 한다. 스스로 설정한 도덕적 삶에 만족하기도 한다. 자신의 지혜와 선에서 오는 기쁨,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으로 만족감에 취하기도 한다. 부와 명예로 몸을 단장하고 방문하고 이야기하며 먹고 마시고 놀기 위해 일어서는 것을 행복이라 여긴다. 모든 질병에 걸려 있으면서도 온전하다고 생각한다. 비참한 족쇄로 매여 있음에도 자유롭다고 생각한다. 완전 무장한 억센 마귀가 완전히 영혼을 사로잡고 있는데도 평안하다고 말한다. 지옥이 다가오고 음부가 열려 입을 벌려도 심판의 불이 그 앞에서 타고 있어도 잠자고 있다. 이런 사람은 참으로 불행하다. 자기가 눈을 감은 사실조차 모르기 때문이다. 잠든 사람이 아, 나 지금 잠들어 있구나 하는 것을 알지 못하는 이치가 바로 그것이다. 눈을 감은 이가 왜 자신이 눈 감은 사실을 모를까? 날 때부터 눈 감고 살았으니까. 모든 사람이 자기하고 똑같으니까. 이 굴레에 들어가면 진짜 자기 문제가 무엇인지 모른다. 행복하려고 무엇인가 한다. 그러나 그 결과는 죽음이다. 마치 물고기가 미끼를 먹듯이 쥐가 쥐약을 먹듯이 나름대로는 행복의 길을 찾는다. 그러나 그 결과는 비참하다. 그저 떠내려가는 삶을 살아갈 뿐이다. 그저 세상 풍조에 떠밀리고 따라가며 살 뿐이다. 왜 그런지 모르고 남이 가니까 떠밀려 가게 된다. 큰 홍수에 떠밀려 죽음에 빠져드는 것이다.